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물방울 그리기를 준비를 했는데요. 집에서 지금 그림을 그리시면서 좀 간단하고 효과적으로 그림을 그릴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 고민을 해봤었는데, 단시간 내에 조금 사실적인 묘사를 해야 여러분들도 재미를 느끼시고 좀 더 그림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지실 것 같아요. 그래서 아주 간단하지만 효과적으로 그림을 그릴 수 있는 물방울을 좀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하시죠. 자, 이제 오늘 그릴 물방울은 기본적으로 밑에 톤이 먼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앞에 영상에서 제가 선연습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만약 시청하지 않으신 분들은 그걸 먼저 시청하시고 그리고 이걸로 따라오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뭐 방법은 되게 간단합니다. 그냥 어느 방향이든 상관없이 밑톤을 쭉 깔아주세요. 물방울의 형태를 먼저 안 그리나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지금은 좀 자유롭게 그릴 수 있는 형태들로 하기 위해서 그냥 기본적으로 밑에 톤을 깔 거예요. 선의 방향이나 이런 것들은 뭐 상관없고요. 되도록이면 너무 밝으면 이제 물방울을 했을 때 표가 안 나요. 그러면 배경 화이트하고 좀 분리될 수 있도록, 종이의 화이트 색상하고 분리될 수 있도록 톤을 먼저 잡아주시고, 그러고 나서 물방울이 들어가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좀 여러 개를 그릴 거라서 조금만 더 옆으로 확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깔아놓고 나서 우리는 이제 물방울에 대해서 그릴 건데, 제가 이쪽은 지금 나중에 깔다 보니까 톤이 조금 밝고 이쪽은 조금 더 진하죠. 그래서 이 차이를 가지고 설명을 드릴 건데, 물방울도 톤의 영향을 받습니다. 이제 그 이야기가 어떤 건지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물방울의 형태를 그냥 동그랗게 가볍게만 잡아주세요. 가볍게 잡아주시는데 어떤 형태든 상관은 없습니다. 여기에 하나, 그다음에 밝은 쪽에도 하나를 그릴게요. 근데 이때 중요한 게 밝은 톤 요 구간에는 스케치도 좀 밝아야 돼요. 어두운 부분은 조금 어두워도 괜찮은데 밝은 부분의 스케치는 마찬가지로 좀 밝아야 됩니다. 밑에 톤에 연결해서 스케치의 강약도 조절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빛 방향은 왼쪽 45도 각에서 진행된다고 가정하고, 이렇게 놓고 봤을 때 기본 원리는 물방울이 이렇게 동그랗게 맺혀져 있다라고 하면 위에서 빛을 받았을 때 그라데이션이 잡혔다가 천천히 풀립니다. 천천히 풀리고요. 끄트머리 이제 화이트라든지 조금 밝은 반사광을 남겨주고, 그러고서 요 빛 방향에 맞춰서 양 끝에 그림자 라인을 잡아서 어둠을 맺어주는 방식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그림자가 맺힐 건데요. 이렇게 하고 나서 밑에 톤이 어느 정도냐에 따라서 요걸 진하게 올릴 수도 있고 약하게 올릴 수도 있는데, 조금 명확하게 표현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연필 톤을 충분히 쌓아주세요. 단, 이 시작점부터 요 끝점까지 그라데이션이 좀 풍부하게 나올수록 훨씬 더 좋습니다. 만약에 그라데이션을 이 조그마한 데서 많이 내기가 어려워요 라고 하시면은 어두운 톤을 찔러 넣으시고 그리고 나서 밝음으로 확 풀어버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 원리로 진행이 되는데, 이제 빛을 표현하는 구간은 정해져 있어요, 사실. 요 끄트머리에서 요 어두운 부분에서 빛을 맞닿는 부분이죠. 우리가 구를 배웠을 때 동그란 부분에서 빛이 45도 각에서 왔다라고 하면은 이 끝 부분이, 요 부분이 밝고 요쪽 라인이 이렇게 어두웠던 거를 기억하실 거예요.
빛 받는 부분의 절반 중에서 한 3분의 1 위치에다가 밝은 면을 이렇게 그릴 거예요. 밝은 면을 이렇게 그렸다면 어두운 면도 마찬가지로 데칼코마니처럼 반대의 위치에서 이 위치에 들어가야 합니다.
그러면 이쪽 부분에 밝은 빛이 맺어져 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여기도 밝은 부분에다가 이렇게 지우개만 한번 톡 그려주시면은 간단하게 물방울이 완성이 됩니다. 그러면은 바로 여기다 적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밑에 톤에 맞춰서 그라데이션을 잡습니다. 밑에 톤에 맞춰서 그라데이션을 잡는데 아랫부분은 최대한 그냥 남겨주세요. 원래 밑에 깔려있던 톤이 있기 때문에 남겨주시고 조금 진하게 잡았다가 그리고 끝라인에서 그림자 붙이는 부분에서 이런 식으로 톤을 잡아 올리게 됩니다.
이렇게 하시고 나서 지우개로 우선 아랫부분, 아래 반사광이 있는 이 부분부터 먼저 지워주시고 그 다음에 위에 점을 하나 톡 찍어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간단하게 물방울을 그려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밝은 부분은 어떤 차이냐? 어둠이 올라가는 정도의 차이인 거예요. 이 톤보다 요거를 진행을 할 때 큰 차이는 없지만 물방울이 항상 이렇게 진하게 올라가지만은 않거든요. 그러면은 밝게 올라가기도 하는데 그럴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톤을 쌓지만 어두움이 별로 없어요. 어두운 톤을 많이 쓰는 게 아니고 밑에 색감 톤에서 살짝만 올라갔다가 마찬가지로 이 톤으로 약하게 그림자를 맺어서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구분은 돼야 되기 때문에 살짝씩 끝나는 부분에서 약하게 정리만 해주시면 좋고요. 물론 빛 방향이라든지 아니면 밑에 있는 색감이나 톤에 따라서 물방울의 빛이라든지 형태가 좀 달라질 수는 있어요. 하지만 오늘은 물방울을 쉽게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배우는 거니까 이렇게 조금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지워내 주시고 끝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차이가 보이시나요? 이렇게 진하게 올라갔을 때하고 약하게 올라갔을 때인데, 이런 부분들은 보통 그림에서 가장 강조하고 싶은 물방울일 때 이렇게 표현하고요. 요거는 이제 왼쪽에 있는 이렇게 진한 물방울을 강조하기 위해서 주변에 퍼져 있는 톤들을 할 때 중간 톤으로 또는 중간 매개체 역할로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됩니다. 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일단 간단하게 그리는 영상은 보여드렸으니까 제가 실전으로 영상을 하나 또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물방울 그리기를 한번 진행을 해봤는데요. 아무래도 쉽게 설명을 한다 하더라도 직접 해보시면 좀 어려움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럴 때는 영상을 반복적으로 시청하시면서 연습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오늘 키포인트는 먼저 톤을 여러 방향으로 쌓아도 좋고 뭐 진하게 쌓아도 좋고 밝게 쌓아도 좋은데 일정하게 쭉 연습을 해보신 다음에 선 연습이 먼저 되고 나서 물방울의 형태를 다양하게 만들어 놓고 위에서부터 아래로 그라데이션이 거꾸로 거꾸로 진행된다. 그 다음에 그림자도 마찬가지로 잡고 밑으로 똑같이 연하게 풀린다. 이 정도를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 핵심이 이제 지우개인데, 지우개는 흰색 연필이라고 생각하시고 그냥 단순히 밀어내지 마시고 그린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유익한 컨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